야, 정말 멋집니다. 전에도 한 바퀴 뺑 둘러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만은 한 몇 시간 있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와서 이제 다 철거를 하고 이제 다시 또 짓기 시작하는군요. 예. 이런 달집 짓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전통이죠. 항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전통은 계승을 하고 문화는 간직을 하고 역사는 왜곡을 해서는 안 되며 진실된 후손에게 물려줄 그러한 또한의 농사를 잘 되게 하소서, 가정의 화목과 행운이 가득하소서, 모든 것이 만사행통으로 풀어지도록 해달라고 하는 옛날 저희 할머니의 바람대로 이런 것에다가 불을 지르고 또 뭔가 모르게 태우기도 하고 했습니다마는 그것을 이제 사실 몇 년 만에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이런 것을 하지 못했는데 이런 것을 과연 보면은 제가 지금 이 사진을 찍고 있는 이것도 일부러 지금 며칠간에 와서 찍고 있습니다마는 이걸 과연 이대로 보낼 것인지 아니면은 탈 때 다시 와서 보고 여러분들에게 보낼 것인지 지금 제가 나중에 그런 고려를 해보겠습니다만은 다 이분들의 전부 다 이거 이렇게 다 이 나무와 대나무 이거 대나무 타는 소리가 막 딱딱딱딱딱딱 합니다. 그냥 그때 보면은. 근데 여기 안에는 나무를 상당히 이게 소나무를 안에다 많이 넣었거든요. 이 달집은 상당히 내가 이제 본 달집 중에서 이렇게 큰 달집은 처음 봅니다. 이게 달집이. 아, 대단합니다, 진짜. 요즘 이제 유튜브를 하고 나서부터 이런 것을 찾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밖에 안 보이는군요. 역사, 전통이 곁들여지는. 어? 이 전통, 이놈은 전통, 어? 이런 전통은 우리가 아주 좋은 거라 보면은 개성도 하고 또 발전시키는 건 아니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이게 나무 다 뜯어, 이 그냥 일부러 이러겠습니까, 이거? 이분들이 얼마나 많은 수고를 가지고 많은 인원들이 와서 저기 보면은 차가 몇 대씩 와서 사람들이 수십이 와서 하는데 이걸 그냥 하겠습니까? 그런 것을 봤을 때 이 정성이 얼마나 들어간 이 달집놀이가 되겠습니까? 그날 또 어떤 행사들이 많이 있겠지만 정말 이 동네는 그래도 지원을 해줘서 이렇게 되는 것이 개인인 절대 못 짓습니다. 이 정도 크기는. 이 규모가 말이죠. 상당합니다. 이게 그림을 여러분께서 보셔서 그렇지. 이게 한 팔각형, 그러니까 한 6, 오각형이네, 오각형. 예. 한 면이 보니까 한 4, 5m, 5m 넘겠네요. 얼마나 큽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안에다 나무를 빡빡하게 잡아 넣어가지고 이거 막 불 타는 것만 하더라도 몇 시간이 걸리겠는데, 이게. 예. 자, 그동안에 달집이 이렇다 하는 것을 구경시키기 위해서 제가 오늘 자세히 보여드립니다. 대단합니다, 이 동네는 진짜. 그리고 뭐 솔직히 말해서 존경스럽습니다. 이 전통을 살리고자, 전통을 계속 이어나가고자 이 많은 인력과 또 이 나무를 다 어디서 가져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나무는 물론 뭐 흔합니다만은 저 소나무 저 두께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굉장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 말밖에 할 수 없군요. 제가 볼 수 있는 것만 해도 저는 상당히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아마 다 끝날 것 같아서 어제 왔던 달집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멀리서 보니까 다 지었더군요. 네, 아주 멋집니다. 아, 아침이 되다 보니까 역강인데요. 잘 보이십니까? 여기 경호강이 흐르고, 지금 다른 지자체에서는 어디서 산이 가깝고 산불 나니까 조심하라고 하다니는데, 여기에서는 아마 여기 바로 강이고, 강 한가운데에서 여기서 아마 있다 보니까 여기서 아마 하는 모양인데요. 이야, 참 좋습니다. 여러분, 저도 이렇게 달집을 어릴 때는 뭣도 모르게 쫓아다니고 뭐 우리 동네에서 앞에서 하고 했는데 이렇게 큰 거는 처음 봅니다. 네. 만들 때부터 봤습니다만은 이제 다 만들어 놓으니까 대나무로 쫙 둘러매 가지고 막 두무렇게 만들어 놨네요. 와, 진짜 멋지게 해놨네요. 어떻게 진짜 성의 있게 해놨네요, 이제요. 예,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예, 이 안에나 지난번에 봤다시피 소나무로 빡 채워놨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막 대나무로 막 꽉 채워놨습니다. 대나무로 이렇게 하늘 높게 지금 몇 메다 지금 한 20m 되겠나 이게. 끝까지 보지도 않네 여기서. 와, 정말 올 한 해에 가정마다 가라고 다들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아마 우리 옛날 전통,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이런 이 문화 전통 아니겠습니까? 각 지역마다 정월 대보름이 얼마나 큰 행사이고, 또 각 지역마다 이걸 서로 간에 축제 간에 또 자랑도 하고, 달집 남자 나쁜 기운을 또 다 태워 없애고, 옛날 우리 부모님들은 다 이 달집 태울 때는 다 와가지고 자식 걱정, 집안 걱정 다 잘 되라고, 애군 없애고 행복하고 즐겁고 아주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두 손 삭삭 비는 모습을 제 눈에 선합니다마는 진짜 이야, 달집 참 대단합니다. 아마 이 5일날 그 음력으로 5일날 아마 이것이 태울 모양인데요. 이게 태우면은 이거 뭐, 이거 보면 저기나, 연이구나, 저게. 저 연이 보십니까? 안 보이겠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본 이때까지 달집 치고는 이렇게 큰 달집은 처음 봤습니다. 야, 진짜 경호강이 흐르고, 여기가 산청, 저기가 산청 시내인데요. 이게 아마 정말 이 동네는 복받은 동네 같습니다. 이게 개인 절대 못합니다. 이거. 내가 그걸, 이거 하시는 분들하고 장비들 이거 다 보니까 장비가 한 몇 대가 되고 사람들 한 20, 30명 되는 것 같던데, 저 올라가서 하나씩 다 묶은 것 같아요. 지금. 얼마나 높은 거지, 저게. 이런 성만 보더라도 보통이겠습니까? 이 정성이. 정말 정성 쏟은 만큼 몇 배로 이 지자체에서는 잘 되기를 바라고, 또 그 따라서 좀 옆에 따라 붙어서 저도 잘 되기를 좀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걸 보면은 천상이 5일날 북탈탄 와서 그걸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는데, 진짜로 이 장관이겠네, 장관. 아, 이 대나무 사면은 말이죠. 여러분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대나무 타면은 막 탁탁탁탁탁 소리 안 납니까? 그죠? 그럼 그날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만은 그날 만약에 제가 올 수 있다 그러면 와서 찍으면 아마 여기 제가 들어오지도 못할 거예요. 저 위에서 아마 멀리서 아마 사진을 한 찍다 말겠죠. 예. 아, 여기는 또 이게 또 뭔지 모르겠어요. 이런 게 또, 이게 야, 이게 들어가는 달집이라 그러고 집이다 하니까 이게 막 문 역할을 하는 모양입니다. 아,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죠. 여기서 제를 아마 또 지내는 모양이죠. 또 이런 모양은 또 처음 봅니다. 뭐, 그냥 이렇게 달집 태우는 것만 알고 있었지. 그 모양은 처음 봅니다. 자, 웅장합니다. 정말 자정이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우리 쪽에 들려오는 소리는 전부 물가 올라가고, 어? 일반 서민이 살아가기 어려운 지금 현재 시제에, 어? 얼마나 올라가는 것밖에 없는데, 그나마, 어? 몸이나 건강하고 애구이나 없애고 좀 생각도 좀 하고 말이지, 어? 우리 국민이 좀 살도록 좀 생각을 좀 하고, 어? 우리 경제를 위해서 좀 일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무조건 올리면 다야 그냥. 자동차세, 교통세, 뭐 유류세, 전기세, 뭐 안 올라, 그게 뭐 보편적인 일반 우리 서민들이 생활하는 그게 다죠. 그게 올라가면 안 올라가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전부 다 올라가지. 그걸 모른단 말입니까? 일반적으로 서민들은 우리나라 70, 80% 되는데 나머지 한 10%는 재벌이나 부자나, 아주 그런 사람들은 뭐 그런 돈에 대해 신경 씁니까? 이번 설날에도 얘기 들어보니까 공항에 매였답니다. 무슨 달러가 많아서 그렇게 돌아다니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래 달집을 말지어서 공을 말들어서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제발 공을 지금만 두 눈 감고 뭐 열심히 드리겠습니다. 내년에는 제발 설날에 저도 공항에 가서 외국 좀 나가봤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이렇게 말한 것은 따로 지금 그 방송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를 아시는 또 모든 분들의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고, 올해 작년에 가져갔던 애구는 전부 다 이걸 날릴 때 다 같이 날리 보내시고 저와 같이 한번 정말 대박이 나시길 바랍니다.